미래를 보는 남자 미남티비 전영주입니다. 이번 주제도요, 2023년도 신년 운세편이에요. 앞에 지금 원숭이띠도 했고요. 그리고 쥐띠도 했는데 이번 편은 용띠 편입니다. 용띠도 원숭이, 쥐띠, 용띠도 삼재에 속하죠. 2023년도에는 놀삼재라고 두 번째의 삼재에 속해요. 하지만 이 놀삼재는 삼재 중 3년 동안 가장 위험하고 해로운 해가 될 거예요. 그만큼 주의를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오늘 얘기해 드리는 이 용띠의 1월에서 12월생까지의 운세는 일, 건강, 금전복, 그리고 사업복, 사업운, 직장운 모든 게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만 간단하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용띠의 1월생부터 얘기를 해드릴게요. 용띠 1월생은 새로운 시작과 새로운 시작이 펼쳐진다. 일이 중단되었다가도 다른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할 수 있는 해기도 하고요. 막혔던 기운도 서서히 풀리기도 하는 해예요. 하지만 이 용띠의 1월생들은 상문 낙마살이라 집안에 우환도 낄 수가 있고 본인도 우환이 낄 수가 있으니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는 2023년도가 될 거예요. 네, 이 반한살이 두 개가 끼면 상문살, 낙마살이 발동을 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분들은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서기도 하고, 이 일어서고 주저앉는 기운이 계속적으로 주기적으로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되더라고요. 이 상문 낙마살 아주 무서운 겁니다. 제가 예전에 몇 분에 관해서도 그렇게 얘기를 해드렸는데 1월생 분들은 이러한 기운이 흐르고 있으니까 이 두 번째 삼재, 놀삼재 때의 해에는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운세는 양력, 음력에 상관이 없이 봐주시기를 바랄게요. 좋은 기운, 나쁜 기운은 한 달 전에 오기도 하고 그 해에 그 시기에 곧장 다가오기도 하더라고요. 점을 나쁜 거는 피하라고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 좋은 거는 빨리 알아서 행운을, 운세를, 행운의 운기를 거머쥐어라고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네, 용띠의 2월생을 한번 보자고요. 용띠의 2월생들은 자, 역마살에 역마바람이 불고 한자리에 올라선다. 직장인인 경우에는 승진의 기운도 있고 좋은 자리로 이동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이겠죠. 그리고 희소식이 온다. 장원급제에 속하고 합격의 문서도 들고 있다. 이동. 자, 역마살이라는 건 바쁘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이사 이직도 역마살이라고 얘기를 해요. 하지만 몸만 바쁘다고 돈이 따라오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이 2월생들은 금전복까지 따라오는 기운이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운기는 70점 이상으로 상승을 한다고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용띠의 3월생들을 보자고요. 고민달에 고민달이 시작이 되고 내 머릿속이 항상 쉴 틈이 없다. 하지만 새로운 일에 도약이 시작이 되니 희망을 가져라 라고 얘기를 해드릴게요. 장운급제에 운이 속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상반기는 복잡한 일들이 다사다난하게 일어나고 중반기부터 하반기까지가 운기가 솟아나겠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중반기부터 올라갈 기운이 보이니 상반기에 너무 에너지를 낭비도 하지 말고 많은 것에 투자도 하지 말고 돈을 잘 모아두고 아껴두었다가 중반기 이후부터 풀어나가시고 일판을 벌려나가시기를 바랄게요. 자, 장운급제의 머릿속이 고민이라 건강으로 따지자면 건강이 악화가 되었다가도 다시 회복이 될 가능성도 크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용띠는 대체적으로 2월과 3월생들은 집안에 우황과 상문이 껴있네요. 주의하세요. 용띠의 4월생들을 보자고요. 4월생들은 웃음꽃이 핀다. 화개바람이 불고 역마살의 기운이 솟아난다. 귀인도 올 수 있고 좋았던 일들이 하반기까지 꾸준하게 이어지고 희소식과 행운의 소식이 들릴 테니까 이보다 더 기쁠 수 있겠나 라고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하지만 이 화개는 도화살과도 비슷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인연이 역마살이 꼈다 이러면 인연이 바뀌기도 하지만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귀인이 많다는 거죠. 자, 4월생까지 봤죠? 용띠의 5월생을 한번 보자고요. 용띠의 5월생들은 칼을 들었다, 고민만 찼다, 사고수, 건강운이 모두가 악화가 될 테니 주의하라, 조심하라, 경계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1. 금전복, 애정운, 사업운 모든 게 다 포함이 됩니다. 네, 이 6월생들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될 거예요. 지금까지 제가 6월생까지 얘기를 해드렸죠. 5월생, 예, 용띠 5월생까지 얘기를 해드렸죠. 칼을 들었고 사고운에 아픈 기운이 들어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병원 신세를 질 일도 많고, 자, 만약에 이걸 사업운이나 인복으로 봤을 때 나를 해하려고 하는 사람이 더 많이 주변에 있거나 올 수 있겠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1. 사랑, 건강, 인복, 사업운, 직장운, 이직운 모두가 포함이 되어 있는 걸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5월생까지 얘기를 했는데 들으시는 분들은 아우, 좋은 얘기는 하나도 없어라고 얘기를 하지만 점은 점집을 찾는데도 사람들은 깝깝하고 안 좋을 때 찾아옵니다. 좋은 분들이 무당 찾겠냐고요. 그럴 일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제가 주의하고 이러한 기운이 흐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참고하시기를 바랄게요. 용띠의 6월생들을 보자고요. 자, 문서를 잡고 웃음꽃이 폈다. 이동, 땅, 이직, 부동산, 모든 기운에 웃음꽃이 폈다. 자, 관재수에 걸려져 있던 분들, 법적인 일에 소송이나 다툼이 얘기가 되어 있거나 계속 이어져 나가는 분들은 중반기 이후에 내가 웃을 일들이 많구나 라고 할 수 있겠네요. 물론 귀인이 도와주어서 구사일생으로 회생을 한다라는 뜻도 될 수 있겠습니다. 용띠의 7월생들을 보자고요. 용띠의 7월생들은 하늘의 벌전이라 역마바람이라 사고운이죠. 역마살에 하늘의 벌이다, 사고운이다, 깨트려진다. 뭐가 연상이 될까요? 네, 기본적으로 무속인한테 점을 보러 가면 사고수를 가지고 있다라고 그러면 간단하게만 차 사고 물가에 가지 마라고 얘기합니다. 잘 보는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안 하죠. 물론 그게 포함이 되어 있을 경우에 얘기를 하지만 무슨 색의 차가 있고 어디 도로를 걸어가고 있네. 하지만 또 맨홀 뚜껑에 빠질 수도 있겠나라는 까지 정확하게 보는 게 영이 맑은 무당들입니다. 잘 찾아다니세요. 점사가 궁금하실 때는요. 아무튼 7월생들은 하늘의 벌전에 역마바람에 하늘의 벌전을 받는다랍니다. 자, 직장으로 비추어 볼까요? 사업운으로. 나를 도와주려고 해서 저쪽으로 옮겨갔더니 아이고 나 쫄딱 망했다. 왜 갔을꼬. 예, 있던 자리가 좋은데 그럽니다. 네. 자, 용띠의 8월생들을 보자고. 용띠의 8월생들은 지살이라 이동의 기운이 크고 문서를 잡았다. 땅, 이직, 이동 계속 몸만 바쁘다라는 겁니다. 몸이 바쁜데 돈은 벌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은 물론 그러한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지금 얘기해드린 이 띠의 운세편은 기본편이고, 자, 포괄적으로 봤을 때 이러한 기운이, 이러한 월생에 이러한 기운이 흐른다라는 겁니다. 자세한 거를 더 알고 싶으시면 가까운 무속인을 찾아가거나 철학관을 찾아가서 현명한 판단으로 상담을 받으시기를 바랄게요. 지살에 문서를 잡았다. 땅 기운, 이직, 이사, 건물, 빌딩, 매매, 매입, 뭐 모든 게 포함이 되겠죠. 이러한 일들이 많이 벌어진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요. 몸이 이동하는 범위가 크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근데 8월달 용띠의 8월상 별로 재미없다. 재미없을 것 같네요. 용띠의 9월생들을 보자고. 용띠의 9월생들은 도화바람에 천살이라 인복이 다 떨어져 나간다. 처음에 나를 속이려고 뭐 하자. 요거 잘 되겠다. 사업 한번 벌려볼까. 요렇게 얘기를 했다가는 그 인간이 나를 뒤통수를 후리고 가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그냥 몸만 갈까요? 돈도 빠져나가죠. 투자했던 것도 다 잃게 되죠. 옆에 있던 주변 사람들 다들 지어서 인연을 지어서 일을 시작했다면 다 뿔뿔이 흩어지겠죠. 다 깨어집니다. 네, 도화살, 인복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나쁘게 작용하면은 바람과 망신과 구설이 되는 게 도화살입니다. 거기에 하늘의 벌이라. 다 파고 깨트려집니다. 네, 자, 이러한 분들 조심하세요. 직장을 다니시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연인이 생겼던 분들. 상반기에는 중반기까지 도화살로 인해서 인기든 바람이든 룰루랄라 합니다. 중반기부터 들통이 나고 다 깨집니다. 나에게 왔던 인간들이 나를 배신을 하고 가겠다라는 기운입니다. 일도 확장을 하면 안 되겠죠. 사람도 잘 가려서 만나야 되시는 겁니다. 자, 용띠의 10월생들을 보자고요. 깝깝하다. 월살이 잡혔고 법적인 일들이 잡혔고 내 일신이 편하지가 못하다. 하나도 안 편하다. 마음만 들쑥날쑥하고 이래도 방향이 안 잡히고 저래도 해결할 일이 없고 내 마음속은 하나의 인옥살과도 같구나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 사랑, 건강, 금전복, 직장운, 사업운 모두가 깝깝하다. 딴 데로 간다 하더라도 해결할 일이 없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잘 가려서 이동을 하시고 있는 곳도 잘 지키고 일만 더 벌리지 마시기를 바랄게요. 용띠의 11월생입니다. 인복의 망신이라 망신살이 뻗쳐서 내 편이 없구나. 2022년도도 깝깝하셨다면 2023년도도 이 놀삼재의 용띠는 가장 해로운 달이니 조심하셔야 됩니다. 인복의 망신만큼 더 큰 게 어디 있겠습니까? 금전도 인복이 있어야 들어오는 겁니다. 하물며 첫 번째로 도화살에 망신이 꼈다. 입조심, 행동조심, 사람 조심. 인복 있어야 돈도 벌리는 겁니다. 네. 11월생 아주 안 좋습니다. 용띠의 12월생을 보자고요. 한자리에 올라선다. 2020년, 22년도도 기운이 좋았다면은 중반기까지도 2023년도 계묘년의 중반기까지도 좋은 기운으로 가는데 중반기 이후부터는 법적 다툼, 깝깝함. 네, 승진을 했더니 일만 더 많아지고 내가 쉴 틈이 없구나. 나를 왜 이렇게 구속을 할까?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돼 있고요. 확장을 한다 하더라도 무리하게 확장을 했을 때는 중반기 이후부터는 하락의 기운, 쇄신의 기운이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운이 됩니다. 자, 용띠 지금 12월 달까지 봤는데요. 제가 또 한번 주의해서 강조를 해드리는 말을 전하고 싶네요. 원숭이, 쥐띠, 용띠, 삼재입니다. 3년 동안요. 이 2023년도 이 세 띠들은 놀삼재, 가장 해롭고 위험한 삼재 때입니다. 삼재의 액운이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해입니다. 1년 1월에서 12월까지 모든 사람이 12달 좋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삼재는 그 기운에 더 액운이 플러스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내가 아무리 저게 좋다 하더라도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결정을 하시기를 바랄게요. 제가 1월에서 12월까지 나쁜 기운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해드렸는데, 점이 나쁜 건 피하라고 먼저 얘기해 주는 게 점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거는 또 빨리 캐치를 하셔서 대비도 하시고요. 좋고 나쁨을 대비하라고 얘기를 해드리는 거니까 이 용띠의 분들, 이 달에 태어나신 분들 다들 너무 기분 나쁘게 듣지 마시기를 바랄게요. 네, 2023년도 토끼띠 해 계묘년입니다. 모두들 활기차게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가 됐으면 바라고요. 이 미남티비 앞으로 띠별로 12월까지, 1월에서 12월까지 12지진 12띠를 다 얘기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네, 내가 이 띠에 속하지 않더라도 미남티비에서 띠에 관해서 얘기를 했다고 가족이나 친지분들이, 친구분들이, 지인분들이 이 띠에 속해 있으면 전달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미남티비 속에 미래를 보는 여자 미녀티비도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